2026년 항공산업의 새로운 장을 여는 보잉의 최신 걸작 스카이 타이탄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이 거대한 항공기는 이름 그대로 하늘의 거인으로 불리며 민간 및 군용 수송 분야에서 패러다임을 바꾸어 놓을 차세대 수송기입니다. 스카이 타이탄은 보잉이 수십 년간 축적해온 항공 기술과 최첨단 혁신을 결합하여 탄생한 모델로 단순히 비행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카이 타이탄은 길이 약 90m에 달하고 날개 길이만 해도 110m가 넘는 초대형 기체로 현존하는 대형 수송기를 뛰어넘는 스펙을 자랑합니다. 엄청난 크기에도 불구하고 첨단 복합 소재와 차세대 엔진 기술이 적용되어 놀라운 연비와 비행 효율성을 확보했습니다. 엔진은 최신형 터보팬 엔진 4기를 장착했으며 각 엔진은 기존 대형 수송기 엔진 대비 25% 이상 향상된 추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소음과 배출가스를 획기적으로 줄여 친환경 항공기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카이 타이탄의 최대 이륙 중량은 1000톤에 육박하며 단일 비행에서 500톤 이상의 화물을 실어 나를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내부 설계 또한 혁신적으로 화물칸은 다층 구조를 채택하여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최신 자동화 적재 시스템과 AI 기반 화물 관리 기술을 탑재해 불과 몇 시간 만에 수백 톤의 화물을 적재 및 하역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쟁터와 같은 긴급 상황에서 압도적인 물류 우위를 제공하며 재난구호 활동에서도 빠른 물자 수송을 가능하게 합니다. 스카이 타이탄은 단순한 수송기 이상의 전략적 가치를 가집니다. 보잉은 이번 모델을 설계하면서 군사 작전 지원을 중점에 두었으며 따라서 비행 중 공중급유 기능, 전자전 방어 시스템, 스텔스 성능까지 고려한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레이더 탐지 회피 능력을 일부 확보하여 고위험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거리 작전 능력을 갖추고 있어 지구 반대편까지 무급유 비행이 가능하며 이는 글로벌 작전에서 엄청난 이점을 제공합니다. 조종석은 최신 디지털 글래스 콕핏을 적용하여 조종사의 업무 부담을 최소화했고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 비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극한 상황에서도 안전한 운항이 가능합니다. 또한 위성 네트워크와 완벽히 연동되어 전 세계 어디서든 실시간 작전 지휘가 가능하며 이를 통해 스카이 타이탄은 공중에서 움직이는 전략본부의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항공기의 등장은 단순한 신형 수송기의 발표가 아니라 세계 패권 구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미군을 비롯한 주요 국가들이 이미 스카이 타이탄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며 민간 분야에서도 초대형 물류 운송, 우주 장비 수송 등에서 활용 가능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2026년 보잉 스카이 타이탄은 세계가 바라보는 하늘 위의 거대한 그림자로 등장했습니다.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군사 균형을 흔들고 물류 패러다임을 바꾸며 항공 기술의 한계를 다시 쓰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을 지배하는 진정한 타이탄, 그것이 바로 보잉 스카이 타이탄입니다.